금오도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셨는지요? 연휴 때 여기는 금오도는 이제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셔서 저 또한 바빴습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이라서 우리가 밥하면 제일 엄마가 생각나죠? 엄마가 지어주는 밥을 노래한 모란 유진아님, 그 다음에 송가인 노래, 송가인님의 어머님 사랑합니다. 일단 엄마 하면 생각나는 두 노래를 부르고 다음으로 아버지가 생각나는 노래를 하겠습니다. 벌써 아버지는 20년이 됐고 엄마는 10년이 됐지만 항상 그리운 게 엄마 아버지죠. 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내린 주름도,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눈물도 웃음도 입맛까지도. 엄마가 그랬었지 나처럼 살지 말라고. 엄마가 그랬었지 나만은 것 다 해봐라. 여자라 참지 마라 어떠한 순간에도 엄마는 언제나 너의 편이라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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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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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제발 아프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처럼 점점 작아진 우리 엄마, 다음 세상엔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 엄마가 그랬었지, 내 나이 되면 안다고. 엄마가 그랬었지, 젊으면 이별이라고. 가진 거 그보다 몇천 배 더 좋은 사랑, 엄마가 지어준 밥이 먹고 싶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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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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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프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처럼 점점 작아진 우리 엄마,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 그렇죠. 엄마가 나이 들어서 누워 계실 때는 진짜 점점 작아졌죠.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 더욱 부모님의 마음을 알 것 같습니다.
뭐야 아저씨야 나오야 니가 이리 잘하나?
송가인님의 어머님 사랑합니다. 좋은 노래. 꽃땅 19에 현지 시집 와서 손발이 터지도록 고생하신 어머님, 백날을 하루같이 자식 걱정에 보낸 한평생 주름진 그 모습이 안타까워요. 너무나 안타까워요. 어머님 사랑합니다. 이 자식 키우시며 가슴에 멍이 들어 고왔던 그 얼굴을 주름지셨네. 이제는 무거운 짐 내려놓고서 편히 쉬세요. 언제나 그 정성에 목이 맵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두 곡.
노래 좀 하시는데 어디서 노래 배웠단가요?
이번에는 아버지 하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죠. 일을 많이 하시고 나면 옷에 배어나는 소금꽃, 그래서 진성님의 소금꽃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강문경님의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던, 이건 사실은 노래를 많이 해보지는 않았는데, 저희는 이제 농사를 지셨는데 큰 댐이 있었어요. 저희만 단독 댐이 있었는데, 이제 농사가 시작되는 봄이면 아버지가 그 댐을 이제 보수하시나고 돌도 쌓고 그러다가 손도 깨지시고, 이제 가을이면 농사가 다 짓고 나서 그 댐을 이제 논으로 들어가는 물을 막으면 이제 동네 모든 사람들이 와서 고기를 잡았죠. 그래서 그 추억을 생각나는 노래라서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소금꽃은 이제 뭐 여러 번 제가 커버를 했던 노래고, 이제 강문경님의 노래는 처음 불러봅니다. 아버님 추억을 생각해서 아까 한번 불러봤는데 음을 다 할 것 같지는 않지만 일단 오늘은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하늘나라에 계시는 우리 부모님 생각하면서 노래를 합니다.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우리 어머니는 이제 장손집에 시집을 와서 사실 오늘 제사, 내일 제사, 시제, 옛날에는 떡을 다 또 시루에 쪘잖아요. 지금처럼 방앗간 세우는 게 아니라. 그랬던 우리 엄마가 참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손을 잘라서 기절하신 청정부 할머니인가? 그래서 단자라고 하시죠. 이렇게 피를 입에 넘기게 하셨던 우리 엄마죠. 두 분 다 군에서 효자상을 받으신 분들이시죠. 항상 생각하면 먼저 눈물이 앞서죠. 어버이날 저 하늘나라에서 이 막둥이가 노래하는 걸 들으시길 바랍니다. 산소는 지난번에 다녀왔습니다. 미리.
초승달 길벌삼아 짙은 새벽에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정금만근 가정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 다 말라버린 가시밭 땀방울 서러움의 꽃이 된 아버지 등 뒤 핀 하얀 소금꽃. 새벽잠 눈 비비며 쌀이 문 열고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정금만근 가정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 다 말라버린 고독의 몸부림 서러움의 꽃이 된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시골에 가면 항상 그 강을 보면 아버지가 생각나고 아, 저녁 바람에 억새 울고 강기슭에 물새 울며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농사지어서 날 재우시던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 저 강 건너 나루터엔 물새 한 마리 슬피 울며 강바람에 검게 타신 아버지가 그리워 농사를 날 키우시고 농사를 지어 날 재우시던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 농사를 지어 날 키우시고 농사를 지어 날 재우시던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 우리 신병로 베드로 아버지, 김순희 마리아 어머니 사랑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어버이날인데 다들 행복하시고 혹시 또 우리 주변에 외로운 분들 있는가 봐서 챙겨주시면 좋은 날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 모두 사랑이었습니다.